오늘은 명조 모니에 캐릭터 트레일러를 보려고 합니다. 근데 전에 린네가 3분 33초였거든요? 근데 이번 모니에는 와, 그냥 5분이네요. 좀 완전 정성, 아니야. 근데 시간이랑 정성은 상관없잖아요. 그쵸? 아무튼 5분이라서 매우 그냥 흡족한 기분이 듭니다. 벌써부터. 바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재생. 라하이 로이의 별 하늘을.
처음 별하늘을 보았을 때 이렇게 기도했어.
아, 여기부터 이어지는 거야? 오,
하지만 그건 누굴 향한 것이었을까? 만약 이 우주에 인류를 가엾게 여기는 신이 있고 정말 인류의 소망을 들을 수 있다면 왜 빛없는 밤이 존재하고 달릴 수 없는 사람이 존재하는 걸까?
등교한다. 어?
발을 내디딜 정도의 땅과 배를 채울 정도의 음식이면 돼. 수많은 어두운 밤, 그 사람만이 별하늘 아래에서 말해줬어.
와, 벌써 좋아. 그냥. 졸업 축하해요.
부족해. 아직 모든 게 부족해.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낼 거야.
아, 달이 만들어진 거구나.
당신 말은 하늘에 수많은 등불을 걸자는 겁니까?
그 쓸모없는 프로젝트에 소중한 지하 에너지를 쓰는 건 솔직히 낭비입니다.
재활치료하는 거네요, 이거.
라하이로이는 지하에 있으니까.
우린 별 하나를 포기했기에 살아남은 겁니다.
인류의 존재와 초월, 별하늘 아래 시작된 첫 번째 고갯짓. 사람들이 올려다보는 법을 잊었다면 내가 그들의 본능을 일깨울 거야. 사람들이 어둠밖에 볼 수 없다면 내가 그들의 첫 번째 별빛이 되겠어.
와, 아니, 애니메이션이에요.
당신이 첫 번째 별을 올려다볼 때 온 우주는 이미 당신을 향해 달릴 준비가 돼 있을 거야. 무별이 억만광년을 넘어야만 솔라리스에 닿을 수 있다면 그럼 별하늘이 반짝일 수 있게 기꺼이 모든 걸 넘어설 거야. 그게 세월이든 아니면
와,
보이드스톰이야!
아니, 느낌 너무 있는데?
이제 마지막 한 걸음인데. 모니에 교수님! 두 번째 기회는 없을 거예요.
안 돼! 저 펜탑이!
아직 시간은 있어.
와, 뒤에서 버텨주는 얘도 대단하다, 근데 이거.
이제 다 왔어요. 저는 우리의 별하늘을 버릴 수 없어요. 이건 라하이 로이만의 하늘. 우주는 그들의 존재를 기록하지 않지만 우리는 우리의 존재로 목별에게 이름을 붙일 거야.
야, 떨어진다.
교수님, 다리가...
다리가, 뭐?
의사한테 데려가야 돼. 모니에 교수님, 모니에 교수님, 정신 차리세요.
아, 여기서 다리가.
저 다리에 부상이 심각합니다. 다리를 대체할 방법이 없는 건 아닙니다. 다만.
아직 실험 단계인 거 맞죠? 그럼 제가 첫 번째 피험자.
아, 이게 훈련 장치가 아니라 다리 만들어내는, 와.
세상은 내게 달릴 수 있는 능력을 주지 않았지만 당신들은 할 수 있을 거야. 마치 별하늘이 지하의 우리를 위해 움직이는 게 아니라도 언젠가 우리가 온 우주를 움직이게 될 것처럼.
교수님, 준비가 끝났습니다. 라하이로이의 별하늘을 밝게 빛내주세요.
와, 학생에서 교수까지 올라갔어. 어? 와. 아니, 와, 잠깐만. 어? 아니, 린네가 스케일이 딱 작은 거였구나. 와, 모니에가 진짜였네. <laughs> 와, 짱이다. 아니, 교수가 아니라 아이돌이야. 어? 아이돌이야, 거의. 이거 노래만 안 했다 뿐이지 아이돌이잖아요, 이거는.
나중에 난 알게 됐어.
응?
그때 내가 기도한 상대는 미래였단 걸.
방랑자였다는 걸. 여기서 가리키는 미래는 역시 방랑자 아닐까요? 물론 솔라리스의 미래, 여기 로야 빙원의 미래, 이런 것도 있겠지만 방랑자가 곧 미래 아니겠습니까? 솔라리스의 미래는 결국 방랑자다. 방랑자가 왜냐하면 솔라리스를 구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방랑자인 거죠, 뭐. 이거는 그니까 달이 참 예쁘네요 같은 좀 약간 은근히 방랑자한테 좀 고백하는 그런 대사가 아닐까요? 이거 미래였단 걸 이런 거. 응? 속으로 지금 방랑자한테 지금 거의 고백했네 이거. 맞죠? 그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응?
야, 근데, 야, 잘 만들었다. <laughs> 아니, 잘 만듦을 넘어가지고 이건 예술이다. 그냥 예술이야, 이거는. 아, 근데 여기 뒤에서 잠깐만 밀어주는 게 방랑자네. 어? <laughs> 밀어주는 게 방랑자였네. 이야. 아니, 그니까 평소에 방랑자 챙겨주고 있었다 이거네. 병원으로 가는 길에 별하늘 아래에서 기도하던 당신이 떠오르곤 해요. 아, 기도하던 당신이 떠오르곤 해요. 그때 내가 기도한 상대는 미래였단 걸. 와, 이어지네요, 그냥. 어? 그니까 방랑자였다는 거 아니야, 이거. 응? 아, 그냥 너무 짱인데? <laughs> 아니, 근데, 아, 린네랑 비교하기 싫은데, 근데 이게 같은 버전에 나온 캐릭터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비교가 되네요. 아, 린네는 스케일이 작은 거였구나. 린네는 그거였잖아요. 교실에서 이제 자기의 과거와 싸웠던 그런 트레일러였는데, 얘는 그냥 스케일부터가 다른데요, 그냥. 모니에는 그냥 스케일부터가 다르구나. 와. <laughs> 아, 짱이다, 진짜. 아, 그냥 스토리 너무 궁금한데? 어? 이제 여기서 이제 그 1월 15일에 나올 그 스토리가 너무 궁금한데요, 진짜. 아니, 그냥 방랑자는 근데 그 기억을 잃기 전에도 역시, 어? 하, 진짜 걔는 날아다녔구나. 막 이리저리 꼬시면서 막 날아다녔을 거 아니에요. 기억을 잃기 전에도. 그리고 심지어 그 기억을 잃기 전에도. 그리고 그 기억을 잃기 전에도 뭐 엄청나게 날아다니지 않았을까요, 매번. 아무튼 짱이네요. 와, 너무 재밌게 시청했습니다. 아니, 그냥 너무 이게 마음이 너무 설레는데요. 야, 진짜. 아니, 그냥 명조는 왜 이렇게, 어? 좋지? <laughs> 아니, 명조는 왜 이렇게 좋지? 와. 아니, 제가 최근에 그 유튜브 제 채널 게시물로 젠존제 2.5 버전 스토리 9시간 걸렸다는 글을 썼는데요. 그거 할 때는 진짜로 좀, 너무 그냥 많이 심적으로 힘들었는데, 아, 명조는, 그냥 떠올리는 것만으로 그냥 너무 행복하네요, 진짜. 아니, 진짜 비교하기 싫거든요? 미호요랑 이걸 그 쿠로 게임즈랑 비교하기 싫은데, <laughs> 아니 진짜 저 비교하기 싫단 말이에요. 비교하기 싫은데 미호요가 자꾸, 응? 비교하게 하잖아. 어? 아니 자꾸, 아니 저는 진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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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교하기 싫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너무 다르잖아 이거는. 어? <laughs> 아, 그거, 미호요 게임 할 때 느꼈던 그런, 그 막, 심적 부담감이 여기선 전혀 느껴지지가 않아. 너무 기대돼, 진짜. 와. 아니, 저는 그 2.5 버전 그 9시간 겪고 난 뒤에, 이제 분명히 젠존제도 2.6 버전 나오고 2.7 버전 나오고 스토리가 계속 나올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심적 부담감이 많이 큽니다, 진짜. 스토리 매번 할 때마다 너무 힘들어요. 근데 명조는 너무 기대됩니다. 야, 근데, 아, 너무 좋다, 그냥. 응? 너무 좋은데요? 아니, 그러면은 여기 있잖아요. 저는 솔직히 <laughs> 이거 보고 좀 약간, 그런 생각을 하지 말았어야 했는데, 이게 보니까 되게 아름다운 장면이었구나. 와, 제가 썩었던 거죠? 어? 저만 썩었던 거죠? 이거 솔직히 여기 다리 이거 보고 저만 그렇게 썩었던 거예요? 님들 저만 썩었던 거예요? 다들 같이 썩었잖아요. 맞잖아요. 안 그래요? 저만 썩었다고요? <laughs> 아니, 아무튼 아, 이거 되게 아름다운 장면이었네요. 반성합니다. 아무튼 이거 모니에 캐릭터 트레일러 너무 재밌게 시청했습니다. 스토리 너무 기대됩니다, 진짜. 와.